저희 이 소책자가 탄생한 지 십 년, 그리고 백만 부 발행을 하게 된 기념이자 또 개정판을 발행하게 된 기념으로 저희가 이런 축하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어, 저희 아깝다학원비 소책자가 탄생하고 또 국민들에게 알려지기까지 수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그 수많은 분들을 대표해서 윤지희, 송인수 공동대표님께서 나오셔서 이 축하의 네, 시작을 먼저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대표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나와주시죠.
네, 송인수 윤지희 대표님께서 백만 부 발간 기념, 기념 빅 사이즈 대왕짱 킹 금메달을 <laughs> 걸어주실 거고요. 어, 아울러 축하 촛불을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메달 주세요. 네.
네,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네, 시민단체 최초 백만 부.
어, 네. 앞에 촛불도 좀 같이 불어주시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정말 예, 예전에 그 골드스타 그 구형 티비 <laughs> 안에서 보던 그 옛날 모습이 왜 그렇게 그 심각하고 촌스러운지, 예, 지금은 그렇게 심각하게 하지 않습니다. 이제 재밌게 살기 위해서 <laughs> 아, 아, 지금 이제 젊은 세대들은 삶의 목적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삶의 재미를 위해서 산다고 그래서 저도 이제 제이의 인생을 그렇게 좀 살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시작부터 엉뚱한 이야기를 <laughs> 시작하게 됐는데요. 예, 어, 그 아깝다학원비 그 소책자 발간일이 언제인지 아세요? 뭐 혹시 나중에 퀴즈 같은 게 나오나요? 예.
퀴즈 구천 유월 이십이일.
시월 이십이일 이천구 년, 네, 그러니까 이제 만 십 년이 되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돌아보니 정말 이천팔 년도 저희가 아, 창립을 하고 한 일 년 삼 개월 정도, 어, 그때 그 시기는 글쎄요, 지금의 한 세 배속 정도로 그렇게 살았을까요? 그래서, 어, 일 년 삼 개월을 정말, 에, 불철주야 이 사교육의 실태, 그리고 또 이 학원의 메커니즘, 운영 메커니즘 이런 것들을 찾아서, 어, 토론회와 연구와 조사사업 이런 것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했고, 그래서 당시에 정말 그 수십조 원의 사교육을 씀에도 불구하고 어, 어디에서도 정말 사교육은 어떻게 써야 효율적인지 현명한 선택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고 가이드라인도 없었던 시절에 저희가 이 아깝다학원비 소책자를 내게 되어서, 또 당시 이명박 정부가 사교육비 절반이라는 그 정책 공약을 이렇게, 에, 내세워서 그 기조와 맞물려 가지고 어, 백만 부가 정말 어떻게 가능했을까? 아, 십 년의 세월이 지났지만 어, 신기할 정도로, 예, 그, 참 신기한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 같고요. 사실은 처음에 십만 부 배포 운동이라고 어, 잡았었어요. 그런데 어, 어, 우리가 칠백만 학생들인데 그래도 어, 한 칠분의 일 정도는 손에 전달이 되어야 우리 교육이 바뀌지 않겠냐. 포부를 크게 갖자 이러면서 두 배도 아닌 그냥 열 배를 갑자기 뻥튀기를 확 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안 했으면 어쩔 뻔했나 싶어요. 예, 지금 이제 이 아깝다학원비 이후에 예, 지난 우리가 어, 삼월 십삼일 날 안심해요 육아 영유아 소책자까지 다섯 개의 소책자를 이제 십 년에 걸쳐서 이렇게 냈는데 어, 낼 때마다 어, 출간하면은 바로 십만 부, 이십만 부 정도는 저희가 이렇게 또 나가고 있기 때문에 백만 부 목표를 다른 그 소책자도 그렇게 하면, 어, 갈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지금 그 안심해요 육아는 올해 나왔지만 나머지 세 개의 아깝다학원비 제외하고 세 개의 소책자도 지금 삼십만 부, 사십만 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다 이 소책자의 맏형인 아깝다학원비가 백만 부를 달성했기 때문에 다른 소책자도 그렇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하고요. 어, 사실 이제 에, 아깝다학원비 이 소책자 만들고 이 선행학습의 학원 메커니즘 이런 것을 저희가 최초로, 대한민국 최초로 밝혀내고 그걸 기점으로 해서, 어, 이천십사 년도에 저희가 선행교육 규제법 제정도 하게 됐던 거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이제 개정판을 내게 되면서 어, 우리가 이제 선행교육 규제법 제정 운동까지 이렇게 하게 되었던 성과를 내었던 것처럼 최근 한 이, 삼 년간 저희 단체가 어, 어려운 시기를 겪었지만, 어, 개정판 내면서 좀 더 활발하고 또 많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게 되고, 어, 백만 부라고 하면은 우리나라에 여러분 그 밀리언셀러 작가가 몇 분이나 계실 것 같아요? 음?
백만 부, 백만 부.
음? 대여섯 분밖에 안 됩니다. 예. 조정래, 뭐 공지영, 김홍신, 그리고, 어, 십 년 만에 밀리언셀러 작가가 나왔다고 한 그 팔십이 년생 김지영 작가, 조남주. 예, 그러니까 정말 손가락, 예, 뭐 열 손가락도 안 가는 그런 밀리언셀러 작가들이 있는데, 우리는 개인은 아니지만 단체로서 우리도 밀리언셀러의 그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대단한 일이고요. 어, 아, 또 그리고 이제 개정판은 지금 그 열두 개의 우리의 꼭지 중에서, 어, 세 개의 꼭지를 완전 개정을 했고, 나머지 부분 수정한 것까지 포함하면 오십 퍼센트 정도를 저희가 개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회원들께서, 어, 나 이미 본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제 십 년 후 달라진 이제, 에, 이 사회 속에서의 또 다른 관점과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또 읽어주시면 좋겠고, 오늘 개정판과 그리고 백만 부 발간이 예, 사실 저희 소책자는 저희 운동의 예, 결산을 이 소책자라는 형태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운동의 상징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그 앞으로 어, 이, 이 오늘의 발간을 통해서 더욱더 성장하고 그러면서 정말 사교육이 이, 이, 또 그 근절되는 그 날을 바라보면서 또 새로운 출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유난히 정말 많은 분들이 예, 또 저희 회원과 외부에서 참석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즐거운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